안녕하세요. 연예계 뉴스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두유람입니다. 드디어 yg 새 걸그룹 베이비몬스터의 멤버가 확정되었습니다. 올해 초 일곱 명의 멤버들을 소개한 와이지는 이 중에서 다섯 명만 뽑으려고 자체 서바이벌 오디션을 진행했는데요. 과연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지 함께 알아볼까요? 한국 시각 오월 십이일 영 시 yg 엔터테인먼트 양현석 대표의 신인 걸그룹 베이비몬스터 데뷔 멤버 발표 라이브가 있었습니다. 약 이 주 전 서바이벌 오디션 마지막 화에서 예고했듯이 다섯 명을 뽑기 위한 다섯 개의 빈칸만이 있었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베이비몬스터가 될 다섯 명의 멤버들을 뽑기 시작했는데요. 첫 번째 멤버는 아현. 강원도 춘천 출신인 아현이는 노래와 랩이 가능한 올라운더에 춤 실력까지 뛰어난 멤버이죠. 특히 보컬 레인지가 굉장히 넓어 팝 아티스트로 최적화된 멤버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어릴 때부터 다져온 영어, 중국어 실력까지, 그래서인지 능력과 실력을 모두 가졌다는 면에서 베이비몬스터를 리드해 갈 수 있는 멤버라고 소개했죠. 만약 베이비몬스터에 리더 포지션이 있다면 아현이가 될 수도 있겠네요. 두 번째 멤버는 바로 ruka. 일본에서 온 ruka는 베이비몬스터에서 가장 처음 소개된 멤버로 굉장히 많은 매력을 지니고 있어 많은 팬들이 ruka에게 빠질 것이라고 소개했죠. 약 십삼 년간 춤을 춰온 놀라운 춤 실력뿐만 아니라 일본인인데도 정확한 딕션으로 개성 있는 랩 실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멤버는 막내 chiquita, 태국에서 온 멤버인데요. 공구 년생으로 이제 만 십사 세인데다가 연습생 기간도 일 년 구 개월로 가장 짧죠. 하지만 서바이벌 오디션 영상에서 봤듯 실력과 매력이 굉장한 멤버입니다. 네 번째 멤버는 하람. 보컬이 정말로 매력적인 멤버인데요. 지금까지 부른 솔로곡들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해석해 부를 줄 아는 뛰어난 보컬 멤버이죠. 마지막으로 뽑은 멤버는 pharita였습니다. 태국에서 온 pharita는 굉장히 매력적인 음색을 가지고 있는 멤버인데요. 모국어인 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까지 잘해서 글로벌 활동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어 뽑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쉽게 오인에 들지 못한 멤버는 rora와 asa입니다. rora는 뉴진스 혜인이와 함께 키즈돌 활동을 했던 멤버인데요. 공팔 년생으로 여전히 어리지만 굉장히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어서 준비하고 있는 다음 걸그룹에 메인 보컬로 포함시키기 위해 탈락시켰다고 설명했죠. 그리고 asa는 랩과 노래 모두 소화 가능한데 거기에 리정이 뽑은 팀에서 가장 뛰어난 춤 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다섯 명 안에 넣지 못한 것을 아쉽게 생각한다고 했죠. 하지만 일본에서 준비 중인 현지 걸그룹에 꼭 포함시키기 위해 탈락시켰다고 설명했습니다. 사람들은 여기까지 봤을 때 rora와 asa의 탈락이 너무나도 아쉽지만 납득이 가는 설명이었다고 했는데요. 그러나 발표 영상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와이지가 생각한 베이비몬스터의 원래 계획대로라면 이렇게 다섯 명의 멤버가 발표되고 끝이 났어야 했는데요. 하지만 와이지는 고민거리가 생겼다고 하죠. 원래 계획대로 오 인조 걸그룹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팬들이 원하는 칠 인조 걸그룹으로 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팬들이 원해도 회사의 계획대로 가게 되는데요. 그러나 무려 구십팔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의 팬들이 그동안 소개된 멤버들 모두 데뷔하는 칠 인조 걸그룹을 원했기에 이를 그냥 무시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yg 양현석 대표는 책상 아래에서 무언가를 꺼내들었는데요. 책상 아래에서 꺼내든 것은 일곱 명의 멤버 모두가 포함된 사진이었죠. 결국 와이지도 팬들의 의견에 따라 일곱 명의 멤버 전원을 합격시킨 것인데요. 이를 본 베이비몬스터의 팬들은 그제서야 안도의 한숨을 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소개된 엄청난 실력과 매력을 가진 멤버 모두를 무대 위에서 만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올 가을이 지나가기 전에 데뷔시킬 예정이라고 하죠. 블랙핑크 이후 처음으로 나온 yg 신인 걸그룹이 어떤 퍼포먼스와 노래로 케이팝 팬들을 놀라게 해줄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화제가 되었던 연예계 뉴스를 구독자님들이 알려주신 소식들과 함께 전달해드렸는데요. 최근 한 일반인이 아이유가 상습 표절을 해왔다며 고발했다는 기사와 아이유 팬들 그리고 전문가들이 표절이 아니라고 하는 주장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아이유의 소속사 이담에서 새로운 공식 입장을 발표했죠. 요약하자면 아이유를 향해 지속적으로 표절 의혹과 근거 없는 내용의 간첩 루머, 성적인 비방 등을 일삼아오던 세력에 대해 소속사도 인지하고 있었는데 이들 중 일부가 표절 의혹을 제기하며 고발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소속사는 저작권과 아무 관계없는 제삼자가 무리하게 작곡가도 아닌 가창자인 아이유만을 고발한 것은 아이유의 이미지에 흠집내기 위한 것으로 판단하여 무분별한 고발을 한 고발인에게 강력한 법적인 대응을 할 예정이라고 하죠. 이와 관련하여 앞으로 진행되는 상황도 계속해서 전달해 드릴 것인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제보와 뉴스에 대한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에서 소통하며 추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팝뿐만 아니라 궁금한 연예계 소식까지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려고 하니 두유람 뉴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지금까지 두유람이었습니다.